어떻게 하면 사람들 잘 깨우지? 어떻게 하면 개운하게 일어나지? 이제 한국에서 이제 단일 앱으로 글로벌하게 삼백만 명 디에이유를 가진 서비스가 많지는 않거든요. 저희가 지금도 이제 오십 명이 안 되는 조직 규모인데 운이 좋게도 투자 없이 성장해서 작년 기준으로는 삼백삼십억 매출에 백구십억 영업이익을 기록해서 기본 알람 앱의 디에이유가 삼십억 명이거든요. 그 기본 앱을 대체할 수 있는 서드 파티 앱이 글로벌하게 제일 잘하고 있는 저희가 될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고, 뭐 그 측면에서 디에이유 삼백만은 이제 시작인 거죠. 안녕하세요. 저는 딜라이트룸 대표 신재명입니다. 저희는 백 개국에서 일 위 하고 있는 글로벌 알람 앱, 알라미라는 앱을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먼저 대표님이 딜라이트룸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되시나요?
저희는 처음부터 사업을 하려고 시작했던 건 아니고요. 제가 필요한 제품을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사실 사업이 시작된 케이스예요. 대학생 때부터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뭔가를 하는 걸 좋아했는데 아침에 일찍 일어나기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알람 앱을 많이 썼는데 알람 앱을 쓰고도 계속 못 일어나는 게 너무 이상했어요. 그래서 어, 확실히 일어날 수 있는 알람 앱은 왜 없지? 라는 생각에서 시작을 하게 됐고요. 사실 처음부터 뭔가 이걸 비즈니스를 해야겠다 했으면 선택 못했을 것 같아요. 그냥 뭐 시장 규모 막 이런 것들을 생각했을 때 누가 알람으로 사업해 보통 이러니까. 근데 그냥 제 삶에서 굉장히 중요했던 프로덕트이 알람 앱이었고, 처음에는 뾰족하게 그냥 확실히 깨우는 컨셉의 알람 앱을 만들어 봐야겠다 해서 만들어진 게 알라미 십삼 년 됐네요. 저희가 또 운이 좋게도 투자 없이 성장해서 알람 앱, 그러니까 수면과 기상이라는 이제 카테고리에서 그래도 글로벌 일 위고 전 세계에서 다 쓰고 있지만 백 개국에서 이제 일 위를 기록하고 있고 누적으로는 약 팔천만 정도 다운로드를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매출로도 작년 기준으로는 삼백삼십억 매출에 백구십억 영업이익을 기록해서 어떤 단일 프로덕트로는 이 소규모 조직으로서 이제 프로덕트로 글로벌하게 매출을 내고 있다라는 부분이 가장 이제 저한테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알람 앱은 기존에도 되게 많은 서비스들이 있었는데 어떤 차별점이 알라미를 글로벌 일 위 앱으로 만들었다고 생각하세요?
저희가 나오기 전에도 이미 사실 레드 오션이었고 이미 글로벌 일 위 알람 앱 너무 많았거든요. 근데 사실 알람 앱들이 그냥 뭐 기본 앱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타이머 있고 세계 시간 있고 스톱워치 있고 그냥 시간이라는 걸로 묶여 있을 뿐이지 일어나는 걸로 묶여 있지 않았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알람 앱의 본질은 그런 시간이 아니라 실제로 일어나는 것이라고 따로 정의를 했고, 그러니까 다른 앱에 비해서 저는 실제 사람들의 행동을 변화시킨 게 가장 큰 차이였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뭐 그 전에도 저희랑 비슷한 컨셉의 알람 앱은 당연히 있었는데 저희만큼 이렇게 알람의 본질이 깨우는 거다 라고 해서 집중한 알람 앱은 잘 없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사람들 잘 깨우지? 어떻게 하면 개운하게 일어나지? 이제 이런 부분을 계속 고민하면서 고도화해 나간 게 일단 가장 큰 이제 사용자 경험에서의 차이고요. 그리고 뭐 이제 사용자 경험만 좋다고 또 비즈니스를 잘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두 번째는 광고 수익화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는 완전 초창기부터 사실 수익화를 해온 팀인데, 그래서 사실 비즈니스를 영위하려면 수익이 있어야 되잖아요. 사실 알람으로 돈을 번다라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저희는 이 글로벌한 트래픽들을 어떻게 수익화를 할까에 대한 고민을 day one부터 해왔고, 그 측면에서 광고 수익화 노하우를 계속해서 십 년 넘게 쌓아오면서 실제로 트래픽도 트래픽인데 여기서 나오는 광고 수익들, 이제 이런 것까지 비즈니스 모델로 탄탄하게 가져와서 이제 격차를 벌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방금 또 그 광고 수익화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최근에 또 광고 수익화를 할 수 있는 플랫폼 서비스도 운영을 하고 계시잖아요. 그런 좀 연결되는 지점들이 있으셨나요?
이제 광고 수익화 플랫폼, 저희는 다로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딜라이트룸 Ad Revenue Optimizer라고 부르는데, 사실 이것도 비즈니스 기회가 있어서 시작했다기보다는 알라미에서 광고 수익화가 필요해서 내부에서 만들어서 쓰던 어떻게 보면 플랫폼이에요. 글로벌하게 트래픽이 막 몇백만, 몇천만 명이 들어오면서 트래픽 많아지는데 여러 이 광고 소스들을 어떻게 연결해서 어떻게 효과적으로 광고 수익을 낼까가 저희가 풀어야 되는 굉장히 큰 숙제였거든요. 근데 이 부분을 저희가 사용자로서 계속 하다 보니까 노하우가 쌓이더라고요. 아마존을 상상해 보시면 쉬운 게, 아마존이 에이더블유에스라는 이제 클라우드 서비스가 있잖아요. 이것도 사실 아마존이 이커머스 대용량 트래픽을 처리하다 보니까 그 노하우가 쌓여서 그 클라우드 기술로 에이더블유에스가 더 잘 된 거거든요. 그런 것처럼 저희도 알람이라는 트래픽에서 광고 수익화를 잘 하려고 하다 보니까 나온 부산물이 다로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다로가 지금 더 빨리 잘 될 수 있었던 부분 같아요.
글로벌 일 위 앱 알라미도 있고 다로도 있고 굉장히 큰 성과들을 많이 만들어 주셨는데 비즈니스 초기에 좀 어떤 어려움이 있었는지도 궁금합니다.
생각보다 제 시간에 울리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면 이제 제조사마다 이제 하드웨어적 제약이 굉장히 있는데, 제 시간에 울리려면 그런 하드웨어적 제약을 뚫고 사실 울려야 돼요. 근데 보통 모든 서드 파티 앱들은 아니, 제조사가 만들어 놓은 것까지 우리가 어떻게 컨트롤할 수는 없지 라고 보통 포기를 하시는데, 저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여러 workaround를 찾고, 저희 전 세계에 있는 핸드폰들, 진짜 스마트폰들 백 개 이상 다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새로운 제조사 나오면 다 사서 테스트해보고, 이런 기본부터 사실 충실할 수 있어야 저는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고, 심지어 제조사에서 만든 앱들은 뭐 당연히 제일 잘 울려야 되는데, 작년에 애플에서도 기본 알람이 안 울리는 이슈로 비비씨에도 뉴스가 나고 난리가 났거든요. 그런 일들이 있을 때 뭐 그런 이제 여러 뉴스나 댓글들에 어, 어, 근데 알라미는 잘 울렸는데, 이제 이런 것들 덕분에 또 저희가 또 반짝 디에이유가 오르기도 했어요. 그래서 그렇게 기본에 충실한다라는 것이 저희는 꽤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고, 그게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알라미를 만드는 과정에서 초기에는 대표님 혼자서 앱도 만들고 뭐 브이오씨도 처리하고 이런 모든 것들을 대표님 혼자 하던 시절이 있으셨잖아요. 그런 브이오씨에서 얻은 서비스의 발전 방향성이라던가 좀 영향을 준 케이스도 있는지 궁금합니다.
너무 많죠. 사실 저희는 굉장히 user-centric한 조직이고, 그러니까 사용자들을 굉장히 중요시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매년 창립 기념일 때마다 사용자들 영상 인터뷰도 하고 막 영상 편지도 많이 받아요. 그런 측면에서 아직도 제가 고정적으로 들어가는 미팅이 브이오씨 미팅이에요. 매 스프린트마다 들어가서 원문 몇백 개 온 거 다 보면서 실제로 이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분석하고 이 사람들은 왜 이렇게 생각할까? 그럼 우리 제품이 어떻게 이걸 대응해줘야 될까를 계속 고민하고 있는 게 저희가 가지고 있는 문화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십 년 넘게 이렇게 봤으니까 보통 이제 해이해져요. 비슷비슷한 거 많거든요. 뭐 이거 안 돼요, 저거 불편해요. 근데 그런 것들 보다 보면 좀 지레짐작하게 돼요. 근데 사실 그러면 안 된다라는 거를 또 깨닫게 해준 뭐 좋은 사례가, 저희가 고정적으로 많이 들어왔었던 브이오씨 중에서 알람이 안 울려요. 근데 알람이 안 울리는데 핸드폰이 꺼져서 알람이 안 울려요. 이런 브이오씨가 계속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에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했는데, 근데 핸드폰이 꺼져서 알람이 안 울리는 거는 뭐 이걸 내가 설명을 해줘야 되나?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뭐 무시하다가, 근데 이제 계속 패턴을 보다 보니까 중국 분들이 주로 그런 피드백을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궁금하다, 이 사람들은 왜 그런 생각을 할까 해서 실제로 인터뷰를 해보고 하니까 특정 제조사에서는 기본 알람 앱이 배터리 잔량만 있으면 핸드폰을 키면서 알람이 울리는 그런 제조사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처음 핸드폰으로 쓴 사람은 어, 알람 앱은 원래 핸드폰이 꺼져 있어도 울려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저희가 글로벌하게 다양한 사용자를 만나다 보니까 아, 이 사람들은 왜 이렇게 생각할까를 깊게 고민해야 되는구나를 좀 깨달았던 사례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도 그냥 너무 뻔하고 그냥 별거 같지 않은 그런 브이오씨더라도 아, 이 사람들은 뭐 때문에 이런 불만을 가지고 뭐가 불편할까를 계속해서 파서 고민하는 게 지금 저희한테 남아있는 좀 디엔에이인 것 같아요.
그러면 팀으로 함께 이뤄낸 알라미 팀의 좀 큰, 가장 큰 성취는 어떤 게 있었나요?
사실 너무 많은데 그 중에서도 저희가 원래 광고 매출로 이제 백 퍼센트 수익이었거든요. 근데 한 사, 오 년 전부터 구독 매출이 올라오기 시작해서 작년은 한 전체 매출의 삼십 퍼센트가 구독 매출이에요. 근데 그 구독 비엠을 붙일 때 매달 구독해서 알람 앱을 쓰는 사람이 어딨어? 라는 생각을 저희 내부에서도 당연히 했고 외부에서는 지금도 말이 안 된다 생각하시거든요. 저희는 사실 비즈니스 모델을 확장하는 부분도 있었지만 이 구독 매-, 모델을 테스트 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게, 사용자분들 인터뷰를 하다 보면은 굉장히 이제 양극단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평소에 알람 없이도 잘 일어나신 분들은 그냥 캐주얼하게 그냥 쓰시고, 정말 못 일어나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아침에 일어나는 게 고역이에요. 그런 분들은 아침에 기본적으로 삼십 분 한 시간은 민기적돼요. 침대에서 민기적되면서 실제로 시간을 버리시고 지각하셔서 맨날 택시비 날리시고. 근데 이런 분들이 사실 그 아침에 내가 진짜 오 분 안에 일어날 수 있게 만들어준다는 게 그들 삶에 진짜 중요한 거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알람 앱을 바라보는 시각이 달랐던 거죠. 꽤 많은 분들, 알라미를 사랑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웰니스 앱으로 바라보시더라고요. 내가 잘 자고 잘 일어나서 성공적인 하루를 시작하게 만들어주는 웰니스 앱으로 바라보셔서 이분들이 실제로 아침에 내가 원하는 아침을 맞이하게 만들어준다면 돈을 낼 수 있겠다는 가설을 가지고 테스트를 했어요.
그래서 뭐 우여곡절이 많았지만 그래서 잘 랜딩이 돼서 지금은 저희가 전체 사용자들 중에서 한 오 퍼센트 정도는 이제 구독으로 쓰고 있습니다.
딜라이트룸의 성장을 듣다 보니까 이미 글로벌 일 위 앱도 달성을 하셨고 안정적으로 수익화 플랫폼도 운영을 하고 계시고 이미 모든 걸 다 이뤘다라는 생각도 좀 드는 것 같아요.
그런 말 진짜 질문 많이 듣는데 내부에서는 이제 시작이라고 하거든요. 뭐 글로벌하게 삼백만 디에이유고 뭐 이 서드 파티 앱들 중에서는 분야 일 위긴 한데 저희는 경쟁사가 서드 파티 앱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기본 알람 앱이라고 생각을 해요. 사실 기본 알람 앱의 디에이유가 삼십억 명이거든요. 근데 삼십억 명이 경쟁자인데 삼백만 명이라고 뭐 이제 뭐 할 거 다 했다는 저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생각해보면은 기본 앱을 대체하는 서비스들이 historical하게 보면은 많이 있었어요. 대표적으로 메시지, 원래 삼십 원씩 돈 내고 쓰던 메시지가 카카오톡 같은 워치앱 나오면서 이제 다 바뀌었죠. 그러니까 그렇게 기본 앱이 서드 파티 앱으로 하나씩 대체되는 세상인데 정말 매일 쓰고 많은 사람들이 쓰는 기본 앱임에도 불구하고 아직 대체가 안 된 게 알람 앱이에요. 알람 앱이라는 게 그냥 단순히 시간 알려주는 도구가 아니라 실제로 원하는 시간에 일어나서 본인이 원하는 아침을 맞이하는 것까지, 그리고 개운하게 일어나고 성공적인 아침을 맞이하는 것까지가 알람 앱의 책임 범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기본 앱을 대체할 수 있는 서드 파티 앱이 글로벌하게 제일 잘하고 있는 저희가 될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고, 그래서 진짜 디에이유 일억, 이억 되는 서비스들 한국에 잘 없는데 한국에서 나오는 게 불가능하지 않다고 생각하고 진짜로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조직이 성장하면서 조직 운영 관점에서도 어려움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 가장 큰 어려움은 어떤 게 있으셨나요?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 저희가 한 열 명 정도가 넘어갈 때 시점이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뭐 미션, 비전, 뭐 core value 이런 것들 제가 이제 개발자 출신이라 그런지 별로 안 좋아했어요. 그러니까 전 미션, 비전 회의론자였는데 그 한 문장 있다고 뭐가 바뀌어? 그 한 문장이 돈 벌어다 줘? 너무 교장 선생님 훈화 말씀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런 것들은 우리 필요 없어. 이제 이렇게 성장을 해왔는데 한 열 명 이내는 그래도 커뮤니케이션이 잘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열 명이 넘어가는 순간부터 이제 no를 다른 방향으로 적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모두가 이제 한 방향을 보는 게 아니라 똑같은 리소스를 써도 속도가 더 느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알람 앱들이 다 대부분 스톱워치, 타이머, 세계 시간, 기본 앱에 다 있잖아요. 우리도 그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제가 생각하는 알람 앱은, 알람 앱의 본질은 성공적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세계 시간이 성공적인 하루의 시작에 무슨 뭐 관련이 있지? 이제 이런 것들을 한 명 한 명한테 다시 설명하고 다시 설득하고 이제 이런 것들이 한 방향으로 모이지 않는 느낌이 너무 강하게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제품의 미션이나 비전 같은 것들이 아, 이래서 필요하구나. 그 과정에서 이제 뭐 저도 성장하고 하면서 이 엠브이씨를 세팅하는 과정이 또 가장 큰 변곡점이었던 것 같아요.
딜라이트룸 팀이 굉장히 소수 인원으로 되게 작지만 강한 팀으로 운영이 되고 있잖아요. 이렇게 될 수 있었던 비결이나 노하우는 어떤 게 있으신가요?
일단은 bootstrapping하고 이제 product oriented 된 문화를 가지고 있었던 게 가장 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약간 우리가 막 비즈니스적으로 언제까지 상장해야지, 언제까지 뭐 엠 앤 에이 돼야지 막 이런 골을 갖고 시작한 게 아니라 진짜 이 업의 본질을 바꿔봐야지, 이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해 봐야지를 이제 목표로 시작을 했다 보니까 사실 지지부진한 시간들 너무 많았거든요. 초반에 뭐 주위에 같이 시작한 스타트업들이 훨씬 더 높은 value로 투자받고 좋은 분들을 모시고 할 때 뭐 당연히 옆에서 이제 조급해지고 할 수 있는데 어떻게 보면 투자 받지 않고 저희 페이스로 했다 보니까 실제로 제가 감당할 수 있는 이 성장 근육에 맞춰갖고 점진적 과부하가 됐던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십이라는 돈도 잘 쓸 수 있는 성장 근육이 없는데 백이라는 돈이 들어온다고 해서 그거를 열 배 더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이제 십이라는 뭐 리소스가 있어도 그거를 정말 이십, 삼십만큼 잘 활용할 수 있어야 백이라는 리소스가 왔을 때 이백, 삼백 더 잘 활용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그런 부족한 리소스에도 좀 좋은 성과를 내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던 게 기본적으로 깔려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좀 그런 기조를 갖고 있었더라도 성장 과정에서 흔들렸던 경험도 있으셨을 것 같은데 좀 어떠세요?
있었죠. 사실 자본이 부족해서 투자를 받아야겠다라고 생각했었던 때는 없었고요. 첫 해부터 저는 이제 흑자였으니까. 그것보다는 좋은 분들을 모셔오고 싶은데 뭐 별로 유명하지도 않고 뭐 좋은 데서 투자 받지도 않고 이런 데 내가 왜 가야 되지? 그 프레임을 깨고 싶어서 좋은 곳에서 투자를 받아야 되나라는 고민을 할 때가 가장 흔들렸던 때예요. 이런 상황에서도 그러니까 우리가 좋은 winning 로고가 없고 좋은 배지가 없어도 진짜 이 제품이 바라보고 있는 본질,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이제 이런 제품으로 좋은 인재들을 설득할 수 있어야 나중에 더 좋은 리소스가 있을 때 더 좋은 인재들을 뽑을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있는 리소스에서 한번 좋은 인재분들 모시기 위해서 오히려 더 설득력을 키워보자 하면서 그 자리에서 할 수 있었던 것들을 했던 것 같아요.
아까 성장 근육이라는 표현도 해주셨는데 우리 비즈니스의 성장과 구성원과 조직의 성장을 균형 있게 가져갈 수 있었던 비결 같은 것도 있으셨을까요?
저는 일단 저희 이제 딜라이트룸 핵심 원칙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또 가장 좋아하는 것 중 하나가 Find the Balance라는 문구가 있어요. 그래서 뭐 양극단이 아닌 밸런스를 찾아라라는 건데, 예를 들어서 수익성과 제품 사용자 경험이라는 양쪽에서의 밸런스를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해요. 그래서 저희가 구독 비즈니스 모델이 나오기 전에 광고 매출만 저희가 매출원일 때 내부에서 어, 다른 앱들, 다른 알람 앱들 광고 이렇게 많이 하는데 우리도 전면 광고 하나 하면 안 돼요? 해서 막 테스트를 한번 해보셨어요. 근데 전면 광고를 해보니까 매출이 두 배가 뛰는 거예요. 근데 매출이 두 배가 뛰는데 retention 또 안 떨어졌어요. 그럼 이제 논리적으로는 사실 그걸 넣어야 되거든요. 근데 저는 정성적으로 생각했을 때, 아, 이게 좋은 제품이야? 우리가 생각하는 광고 가치가 이렇게 앱의 friction을 많이 만들고 사용자 경험이 안 좋게 만드는 게 괜찮은 밸런스 포인트야에 대한 고민이 있었고, 그 측면에서 아, 우리가 이렇게까지 광고 수익화를 하지 말고 더 사용자 경험 좋은 광고 뭐 모델을 만들어 봅시다 해서 다른 방향으로 풀었거든요. 이제 이런 부분이 그러면 그 밸런스를 맞췄던 좋은 사례였던 것 같아요.
그럼 지금 우리 조직적으로 가장 고민하고 있는 영역은 어떤 부분이 있으신가요?
좀 조직이 커가면서 결국 인재 밀도가 진짜 중요하고 이제 진짜 좋은 분들을 모시는 게 제 역할이구나라는 고민을 더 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열 명, 스무 명 있을 때는 제가 직접 뭐 발로 뛰는 게 훨씬 더 중요했다고 하면은, 이젠 어차피 저보다 더 잘하시는 분들이 이미 회사에 많고 그분들이 더 잘할 수 있는 성과 내는 조직 구조를 만들고 성과를 낼 수 있게 서포트하는 게 이제 회사가 해야 되는 역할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zero to one 하는 과정, one to ten 하는 과정, ten to hundred 하는 과정마다 뭐 제 리더십도 바뀌고 회사 문화도 바뀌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진짜 리더십 레이어를 어떻게 좋은 사람을 뽑을지, 그리고 어떻게 교육시킬지, 맞지 않는 분들은 스텝 다운 시키거나 offboarding 시키거나 이제 교육을 시키거나 이제 이런 부분들을 계속 고민해 갖고 이제 이 팀원들이 성과 낼 수 있게 팀을 운영하는 이제 리더를 적재적소에 잘 앉히는 게 저한테는 가장 중요한 지금 챌린지고, 그 부분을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좀 앞으로 우리 팀이 어떤 팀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시는 지향점도 있으신가요?
일단 저희는 팀플레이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개개인의 역량도 중요하지만 팀으로서 성과를 낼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저희가 풀고 있는 문제가 굉장히 비정형화되어 있고 남이 푼 문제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 다양한 관점에서 다양한 분들, 전문가들이 모여가지고 정말 agile하게 계속 움직이면서 아, 우리가 이런 가설을 검증해볼까 저런 가설을 검증해볼까 하면서 계속해서 찾아 나가야지만 좀 풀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해서 이건 어떤 뭐 천재 한 명이 와서 바로 풀어줄 수 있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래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런 딜라이트룸 원칙들, 이런 원칙들에 부합하는 분들을 찾는 게 일단 가장 임팩트가 큰 것 같아요. 사실 사람들이 이제 많이 오해하시는 게 어, 딜라이트룸은 소수를 좋아해 라고 생각하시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요. 저는 이제 정예를 추구하다 보니까 소수가 됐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측면에서 정말 역량 뛰어나고 저희에게 맞는 분들이 있다면 계속 뽑을 거예요. 저희가 지금 오십 명 정도로 이제 이 정도 성과를 내고 있는데 충분히 근육이 더 커서 칠십 명, 팔십 명을 수용하고 더 많은 성과를 낼 수 있는 근육이 생기면 당연히 더 뽑아야 되고요. 그리고 저는 회사는 계속 성장을 해줘야 조직원들한테도 좋은 리워드가 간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도 어, 내가 이런 제품에서의 한 획을 그은 뭐 서비스를 만들었어 라는 것들이 이제 조직원들 측면에서는 저는 가장 좋은 리워드라고 생각을 해요. 그게 이제 회사가 만들어줘야 되는 거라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그 측면에서 그 속도를 빠르게 하고 더 임팩트 있는 제품을 만드는데 뭐 인력이 필요하고 우리가 그걸 충분히 수용할 수 있다면 당연히 늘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딜라이트룸이 준비하고 있는 다음 챕터는 또 어떤 모습일까요?
사실 저는 알람의 본질을 재정의하는 그 과정이 계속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냥 알람 앱에 기대하는 게 그냥 시간 알려주는 도구가 아니라 성공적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만들어주는 도구로서 포지셔닝 하는 게 이제 목표다 보니까 또 잘 자야 잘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수면에서도 우리가 어떻게 하면 사람들의 경험을 바꾸고 습관을 바꿀 수 있을까를 고민해 나가는 게 다음 챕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수면에서 기상까지 이 전체 여정을 제가 아우를 수 있는 알람 앱이 되는 게 단기적인 제 목표인 것 같아요.
그렇다면 앞으로 오 년 뒤, 십 년 뒤에 딜라이트룸은 어떤 모습일 거라고 상상하시나요?
저는 길 가는 사람들 붙잡고 지금 알람 앱이 무슨 앱이에요? 라고 물어보면 어 그거 시간에 울려주는 앱 아니에요? 라고 대부분 대답을 할 거예요. 근데 저는 십 년 뒤에 이제 지나가는 사람 붙잡고 알람 앱이 뭐 하는 앱이에요? 라고 물어봤을 때 어 알람 앱 쓰면 저 잘 자고 잘 일어나는 앱 아니에요? 그렇게 유틸리티가 아니라 웰니스 측면에서 사람들이 알람 앱을 바라보고 어, 그 측면에서 알라미를 바로 떠올릴 수 있는, 그러면 저는 기본 앱을 대체하는 순간이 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삼십억 명이 알람 앱 다 쓰고 있는데 그 중에 몇억 명이라도 이제 알라미를 통해서 일어나는 분들이 있으면 좋겠다. 그래서 업의 본질을 재정의하는 약간 시기가 왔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면 좀 그런 과정에서 우리 팀은 조직적으로 어떤 준비가 필요할까요?
점점 더 높은 인재 밀도가 필요한 것 같아요. 이제 한국에서 이제 단일 앱으로 글로벌하게 삼백만 명 디에이유를 가진 서비스가 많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서비스를 저희가 지금도 이제 오십 명이 안 되는 조직 규모인데 이 정도 소수로 잘 해나가려면 굉장히 이제 저희 문화에도 잘 맞고 굉장히 mission driven하고 이제 팀 플레이를 잘할 수 있는 분들로 모셔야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인재 밀도 높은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 좋은 채용, 교육, 그리고 뭐 좋은 조직 문화 만드는 부분까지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것 같아요.
딜라이트룸 팀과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거나 아니면 좀 대표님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주위에서 많이 그런 얘기를 하세요. 어떻게 십삼 년 동안 그렇게 버티셨어요? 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근데 전 버틴 게 아니라 시-, 하다 보니까 십삼 년이 지난 거거든요. 근데 이제 버틴다고 생각했으면 진짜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진짜 내가 풀고 싶은 문제고 이게 내 삶에 진짜 중요하고 이 제품이 지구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한테 어떤 가치를 전하고 있구나를 잘 생각해 보신다면 어, 이게 내가 진짜 풀고 싶은 문제면 저는 그 힘든 과정들도 좀 더 수월하게 이겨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또 알라미를 이용해 주시는 유저분들에게도 혹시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으실까요?
일단 뭐 저희 앱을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가 계속해서 어떻게 하면은 더 좋은, 더 잘 자고 더 잘 일어나서 성공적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만들어 줄 수 있을까를 계속 고민할 거예요. 진짜 성공적인 아침이 쌓여서 하루가 되고 그 하루가 쌓여서 또 삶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냥 저희 서비스를 쓰는 것만으로도 정말 아침 생산성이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내 수면의 질이 오 퍼센트 십 퍼센트만 늘어나도 그분들의 삶이 저는 많이 달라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계속해서 저희 앱을 사랑해 주시면 저희가 더 좋은 아침 생산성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인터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